B I B L E 설레는 마음으로 호! B I B L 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호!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시작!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이리 와 나를 따르라. 주님이 말씀하셔. 나를 만나 변화되어라. 주님이 명령하시네. 아무도 몰랐던 주님의 길은 놀라워. 갈수록 신기해. 마음이 콩닥콩닥 두근두근두근두근. 예수님 날 오라 하시네. 예수님 난 따라갈래요. 예수님 날 사랑하시네.
예수님 난 변화됐어요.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이리 와 나를 따르라. 주님이 말씀하셔. 나를 만나 변화되어라. 주님이 명령하시네. 아무도 몰랐던 주님의 길은 놀라워. 갈수록 신기해. 마음이 콩닥콩닥 두근두근 두근두근. 예수님 날 오라 하시네. 예수님 난 따라갈래요. 예수님 날 사랑하시네. 예수님 난 변화됐어요.
꿈트리 겨자씨 꿈터 친구들 안녕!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냈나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갈 준비 되었지요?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이에요. 우리 꿈트리 친구들은 전도사님이 읽어주는 말씀을 들을 준비 되었나요? 우리 겨자씨 꿈터 친구들은 함께 읽고 또는 눈으로 함께 따라올 준비 되었지요? 그럼 다 같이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다. 어떤 사람이 그 보물을 발견하고 다시 밭에 숨겼다. 그는 매우 기뻐하며 돌아가서 가진 것을 모두 팔아 그 밭을 샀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사십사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가장 갖고 싶은 거 아니면 가장 좋아하는 물건이 있나요? 물건이 아니고 가장 사랑하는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갖고 싶은 거 또는 가장 사랑하는 것을 갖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팔아서 가질 수 있나요? 그걸 갖기 위해서라면 우리 친구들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팔 수 있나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한 사람이 밭에 있는 보화를 발견하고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팔아서 그 밭을 샀대요. 그런데 천국이 이렇게 보화와도 같대요. 과연 무슨 말씀인지 우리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수님은 천국에 관한 많은 말씀을 해주셨어.
비유로.
마태복음 십삼 장 천국은 마치로 시작하는 비유가 여섯 개나 있지.
천국은 마치란 찬양도 있다고. 오늘은 밭에 감추인 보화 이야기야.
어서 해주세요.
한 농부가 밭을 매다가 무언가를 발견하게 되는데
어? 딱딱한 게 있네?
그건 엄청난 크기의 보물 상자였어.
아니, 이곳은 보, 보, 보물상자?
하지만 그 밭은 농부의 소유가 아니었어.
이 밭은 내 밭이 아닌데 어떻게 하지?
농부는 보물상자를 어떻게 할지 고민했지.
야, 그냥 몰래 가져가면 되지.
나한테 팔아. 비싸게 쳐줄게.
그는 보물을 숨겨두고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재산을 모두 팔자!
그 밭을 샀어.
밭을 제가 살게요.
밭을 산 농부는 보물을 가지게 되고 엄청난 부자가 되지.
엄청난 보물, 이제 부자다!
이는 자기 전 재산보다 보물의 가치가 더 크다는 것을 농부가 알았기 때문이었어.
내 전 재산보다 보물이 더 귀해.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가 예수님의 가치를 알아보고
저분은 우리 구원자야.
자신의 배와 그물을 놔두고 예수님을 쫓았던 것처럼
예수님, 같이 가요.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모든 부와 명예를 포기했던 것처럼
환난 중에도 기쁨으로 주 찬양.
주님은 천국이 세상의 모든 것보다 귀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지.
천국은 내 모든 것보다 더 귀해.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거지.
예수님, 같이 가요.
밭을 갈다가 값비싼 보화를 발견한 농부는 어떻게 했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팔아서 그 밭을 샀어요. 왜 그랬을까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보다 그 보물의 가치가 더 크기 때문에 농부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팔아서 그 밭을 산 거예요. 그런데 천국이 바로 이렇게 밭에 감추인 보화와도 같대요. 그럼 우리가 밭에 감추인 보화의 특징은 무엇인지 꼼꼼하게 살펴볼까요?
먼저 첫 번째로 밭에 감추인 보화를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을까요? 밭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겠죠? 그것을 발견한 사람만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천국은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또 모두에게 열려있는 곳도 아니에요. 그럼 누가 들어갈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만 열려 있을까요? 바로 오직 예수님만 믿고 따르는 사람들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두 번째로 밭에 감추어져 있던 것이 무엇이었죠? 맞아요. 보화예요. 그런데 보화라는 말을 알고 있나요? 보화라는 말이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는데 보화는 보물이에요. 정말 소중하고 가치 있는 물건을 보물 또는 보화라고 해요. 천국이 바로 이런 보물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세 번째로 보화를 발견한 농부는 어떻게 했지요? 맞아요. 자기가 갖고 있는 전 재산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샀어요. 이렇게 내 모든 것을 팔아도 아깝지 않을 만큼 큰 가치를 지니고 있는 보화였어요. 천국이 그런 곳이래요. 우리의 모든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곳. 그리고 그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천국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영상에서 본 것처럼 베드로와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사도 바울까지 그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요? 자신이 누릴 수 있었던 돈과 명예, 편안하고 명예로운 삶, 부유한 삶보다 더 예수님을 따르는 일이 더 가치 있고 귀한 삶이라는 것을 알고 또 예수님과 함께할 때 천국을 소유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밭에 감추인 보화와도 같은 천국 어떤지 좀 감이 오나요? 그런데 이러한 천국은 아무에게나 열려있고 모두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고 했지요? 누구만 들어갈 수 있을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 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예수님 뜻에 따라 살다가 우리는 천국으로 가게 되지요. 우리 모든 꿈틀이 겨자씨 꿈터 친구들은 이 사실을 믿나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 천국의 소중한 가치를 깨닫게 되길 바래요. 그리고 천국을 간절히 소망하며 끝까지 온 마음과 힘을 다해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켜나가는 우리 모든 꿈트리 겨자씨 꿈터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천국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가치 있고 귀한 것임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친구들이 먼저는 천국 소망을 갖게 해주시고 내 모든 것을 드릴 만큼 귀한 가치 있는 것임을 알고 온 마음과 뜻을 다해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켜나가는 모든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하여 친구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천국 백성답게 기쁨과 소망이 넘쳐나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지금 가정에서 드리고 있는 모든 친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한 주간을 살아가는 모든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를 기쁨으로 기다리는 한 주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